청년주택 문제로 일 년 넘게 시끄러운 곳이 있습니다. 바로 노원구 수락산역 인근입니다. 초등학교 바로 앞에 이십삼 층 높이의 청년주택이 들어서 학부모들의 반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엔 주민설명회가 열렸는데 거센 언성만 오간 채 결론 없이 서로 간의 불신만 재확인했습니다. 이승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시가 마련한 노일초 청년주택 주민설명회. 사업지에 남아있는 기존 건물에 대한 철거 방식과 안전대책 등을 설명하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시작한 지 얼마 못 가 고성이 오갑니다.
저희가 싸우자고 그런 거 아닙니다. 저희는 이거 십 일에서 보름에 철거하고 나가면 되는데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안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치운 거를 그 아주머니가 쌓아둔 현장을.
어떻게든 청년주택 건립을 반대하겠다는 주민들과 이미 결정된 사업이기에 절차대로 진행한다는 시행사와의 마찰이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또 구청에서 나와서 시정명령을 내렸습니다. 하지 말라고, 중지하라고. 하지만 공사는 계속되었고 그날 오후에도 됐고 그 다음에도 됐습니다.
사업 승인이 떨어진 지 벌써 일 년 가까이 지났지만 여전히 첫 삽조차 뜨지 못하고 있는 상황. 주민들은 주민들대로, 시행사는 시행사대로 오랜 시간 고통받고 있는 현실이 서울시와 노원구의 안일한 행정 때문이라는 비판도 나옵니다.
행정이 빠져 있다는 겁니다. 인허가를 다 내준 서울시하고 노원구청은 빠져 있는 상태에서 시행사하고 주민들 간의 갈등으로 빚어지는 양상이 실제는 아주 불편하게 느껴졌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행정에서 책임 있게 뭔가 대안을 내놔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바로 앞에 이십삼 층 규모의 총 사백사십삼 세대가 들어설 수락산역 역세권 청년주택. 학생들의 안전 문제로 불거진 지역의 갈등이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